블라디 기본 이동 속도가 좀 너무 느린 것 같아. 아칼리 345, 블라디 330. 말이 안 된다니까? 이 부조리하면 끝이라니까요, 님들.
제압되었습니다.
맞다.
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.
가봅시다. 아칼리라. 도란방패 아칼리. 난 맞딜 안 피해. 때리던가. 나도 때릴 테니까. 이건 뭐야? 아니 무슨 리신이 이래갱으로 오지? 자르반이야? 야, 아이고 <laughs> 아트한테 솔킬 타임 어떻게 하나. 평타 들어왔다. 평타 씹었으면 완전 이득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top 2대1을 지면. 잠깐만, 이게 무슨 일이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슨 사고가 난 것 같은데요. 아, 1데미지 안 들어갔다. 아, 제발. 야, 이 사람 스킬 샷 왜 이래? Q랑 E가 다 빗나가. 잠깐만. 이 사람 뭐야? 아, 망각이고 샀네, 아칼리. 진짜 더럽고 치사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았네. 아, 뭔 점화가 있냐. 잡아주라. 오케이, 카메라 좋았다. 카밀 형 좋았다. 이거 밀어줄 수 있나 혹시? 역시 카밀 형. 이렇게 딸 때도 난 믿고 있었다고. 마간신 사주시고. 이게 마간신이 없으면 캐럭 잡기 너무 힘든 것 같아. 이동 속도 너무 느려가지고. 블라디 기본 이동 속도가 좀 너무 느린 것 같아. 아칼리 345, 블라디 330. 말이 안 된다니까? 이 부조리하면 끝이라니까요, 님들.
제압되었습니다.
맞다. 컷! 아니 이게 왜.
오케이! 2차징에서 풀 뺐다. 이게 블라디가 1을 차징하고 뛰어오잖아요? 그럼 풀이 안 빠질 수가 없거든. 아, 혹시 블라디 풀 있나? 이 생각하거든. 아칼리 들어오게 유도? 어서오고. 어? 이득? 이거 왜 이득? 라인이 밀림. 아닌데 아칼리는 이것도 잡네. 좀 무서운 챔피언이긴 하다 진짜. 600원? 아니야, 라인을 보면 제가 이득이긴 해요. 제압골도 언젠가 한번 줬어야 돼. 이거 그걸로 터트릴게요. 네, 이거 리볼버. 아, 이거 안됐다. 이 데미지 들어갔으면 방금 감전 터서 잡았는데. 아깝네요. 아트록스가 1을 딱, 어? 릴리아가 뭐 굴렁쇠 맞췄나? 오케이, 잡았노? 저만 붙였다. 게임이 막바지로 흘러가네요. 캐리.
뭐가 새고 있잖아. 군침 도는 핏줄이고.